제발 16초만 버텨! 잘하고 있어. 제발 버텨! 그렇지! <laughs> 아이, 저 병!
成果を見せてあげるわ。
띠커니커니 아나타노 하토의 띠커니커니. 롯데리아 치킨 맛있지. 인정이지. 나 옛날 군 생활할 때 몇 번 먹었어. 롯데리아 치킨 맛있어. 리자몽? 아니, 군무새가 아니라, 아니 그때 먹었다고 얘기도 못해? 아니 군무새가 아니라 그때 먹어도 얘기도 못합니까? 아, 이건 좀 불편하네요. 불편합니다. 왜 닉네임이 바다냐고요? 바다처럼 마음이 넓어서요. 이 친구가 지금 생각을 잘못한 게 있습니다. 뭔지 아세요? 지금 쓱쓱이 터졌다는 겁니다. 거기다가 01랭크까지 상승한 상태. 그리고 이 다이스를 버티면 바다는 대머리. 그렇지. 대머리가 아니란 소리죠. 좋았어요. 나는 불운하고 졸렬한 빡빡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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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틀 스타디움 보상이요. PD바다 유튜브 구독하고 영상 한 3개 정도 보시면 나옵니다. 제가 게임프리크에 바로 전화드려요. 문경롱님한테 보상 좀 넣어드려라. 그러면 오모리가 네, はい 형님 이렇게 하거든요. 바로 구독하시면 돼요. 앙 꼬지모띠. 오모리랑 무슨 관계냐고? 좋은 관계다.
숨겨왔던 나의
가 이어가 죽을 사. 아, 짜증날 땐 짜장면, 우울할 땐 울면, 짜짜라짜짜짜짜짜짜짜짜라짜짜 짜파게티.
농심 짜파게티.
한 입만 주세요. 주세요.
아, 로신한테고 조랄이고 그냥 때려치고 싶다.
자, 옷 좀 벗을게요. 와, 이거 알몸으로 해야겠다. 진짜 화나서 진짜 옷을 입고 있으면 덥다. 와, 화가 난다. 어제 최소 45분 한다 그랬다고? 그게 바로 여러분들의 잘못이에요. 왜 내가 45분 얘기하면 45분 할 거라고 생각을 해? 어? 거기서 서비스 타임으로 30분을 뺄 수 있는 거잖아. 왜 그런 건 생각을 안 해? 그게 바로 여러분들의 잘못된 점이에요. 사람을 곧이곧대로 믿는다? 오늘 저한테 하나 배워갔습니다. 축하드려요. 바다님은 어디가 180인가요? 나이? 아니요. 고추 크기요. 아니. 키요, 키. 좋았다. <laughs> 농담, 농담. 성드립 좀 그만해. 아, 죄송합니다. 자제할게요. 시청자, 너의 자질을 보여줘. 나를 팰 수 있다는 그 자질. 갑시다. 아, 왜 또. 아니, 왜, 뭐가, 왜 또 논란이야, 왜 또. 그리고 기분 탓인가? 뒤에 있는 다른 멤버 한 명은 자세를 보니 바다한테 토하고 있는 것 같은데? 아. 탈미빠야, 힘내. 안 죽을 수 있어, 탈미빠야. 20초만 더 버텨, 제발. 아, 그렇죠. 비기면 야구도 연승 유지죠. 제발 16초만 버텨. 잘하고 있어. 제발 버텨. 그렇지. <laughs> 아이, 저 병. 아, 미안하다. 나도 모르게 병의 신이라고 할 뻔했다. 와.
응, 바다는 싫어. 시청자 여러분들이 구독 안 누르는 거 싫어.
가라치 1승! 다음 1코예요? 오케이, 신중히 할게요. 최소 15,000원은 먹는다. 하나님 제발 캠프 나오지 마세요. 하나님 제발 캠프 나오지 말아주세요. 나 캠프 할 줄 몰라. 제발 캠프만 나오지 마. 캠프만. 아, 여기도 싫은데. 아, 내 인생 끝났네. 하나는 좋아. 아씨. 아, 내 아이템 자꾸 뺏어가지 마.
아, 너희들 진짜. 아, 진짜, 씨댕 개 같은 거, 진짜. 아, 왜 해플 해정이 나와. 아, 존나 화난다, 진짜. 일단 이렇게 되니까 3만원이라도 먹는다. 와. 타이파, 너 위험해, 지금. 발로 차고 반을 먹어야지. 아이고. 이게 자꾸 훈수를 두게 되네, 죽으니까. 빨리 죽으니까. <laughs> 얘 기쁨이도 실책이야. 이거 풍선 더 먹고 탔어야 됐어. 아, 잠깐만. 마이크님, 이거 비기면 어떻게 돼요? 야, 너네 일부러 죽는 거 안 된다. 분명히 얘기했어. 나는 팩토리 장인이라서.
마이크 류님 슈퍼채팅 15,000원 감사합니다.
아니, 마이크로님, 잠깐만. 아니, 왜 벌써 쏴? 흥정은 해야지. 이거 비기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. 아, 왜 벌써 쐈어? 제발, 키쁨아. 열심히 해라. 제발. 비겨, 비겨. 제발, 제발. 제발 비겨라. 제발 비겨. 이거 비기면 모르잖아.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15,000원 감사합니다. 아, 원래 다른 방 룰은 우주선 타고 저러면 비매야? 근데 우리 방은 비매 아니야. 괜찮아. 힘내라, 키쁨아. 제발. 내가 살다 살다 키쁨이를 응원할 줄이야. 비기는 거 무효 인정. 나이스. 제발, 제발 비겨라. 그러니까 비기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연승은 그대로 유지야? 아니면 연승도 취소야? 이게 코에 걸면 코걸이라서. 탈미빠야 힘내. 안 죽을 수 있어, 탈미빠야. 20초만 더 버텨, 제발. 아, 그렇죠. 비기면 야구도 연승 유지죠. 제발 16초만 버텨. 잘하고 있어. 제발 버텨. 그렇지. <laughs> 아이, 저 병! 아, 미안하다. 나도 모르게 병의 신이라고 할 뻔했다. 와. 아!